안녕하세요. 이진곤TV입니다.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1부에서는 4.15 총선 미래통합당의 패인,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인배 박사님하고 같이 이제 알아봤는데, 역시 지금도 참 힘이 안 나네요. 이거 안 나니까 왜 이런 식의 어떤 말, 심지어 말이죠. 정신적인 공황 증세까지 느낄 정도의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자유우파 측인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좌절감을 안기는지 제 기억에는 이런 정도로 좌절감을 겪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이런데 어쨌든 이제 2부에서는 전국 전망, 예, 그러니까 이게 범여권이 190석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예? 그 사실 3분의 2지.
예, 그렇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예, 범야권이라고 하면 많아야 110석. 예, 이렇게 되는데 특히 이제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러다가는 말이죠.
110, 네.
저 사람들이 범여권에서 개헌하겠다고 나오면 속수무책일 수도 있어요. 한 10석 차이거든.
네.
예, 그 정도는 정권이 뭐 장난을 치면 얼마든지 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점도 있고 한데, 이 박사님 생각할 때 190대 110의 이 의석 구도, 여기서 초래될 수 있는 가장 특징적인 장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네. 우선 뭐 본인들이 원하고 있는 정책들에 대해서 이 야권에 의해서 좀 견제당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제 뭐 속 시원하게 하고 싶은 것, 그야말로 이니 마음대로 해봐가 이제 곧 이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 <laughs>
그래서 경제정책이나 외교안보 정책이나 그런 정책들이 이제 곧바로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이 자기들 고집대로 지금까지 사실 좀 뭐랄까 블로킹 당했던 측면이 있는데, 이제는 뭐 안심하고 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렇죠. 네. 네.
그래, 그래, 알아서 나 하고 싶은 거 다 할게.
그렇습니다. 네.
이런 상황이 이제 왔거든요. 왔는데 경제정책에서 저 사람들이 이제 가장 부각시켰던 것이 소득 주도 성장, 소주성이라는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것이 그동안에 말이죠. 상당히 그 많은 뭐 무리도 일으켰고, 예, 그리고 이 성장은 정체되고, 그다음 지출은 늘어나가지고 앞으로 이제 국고, 이제 나라 살림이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도 생기고 했는데, 앞으로 소득 주도 성장 뭐 좀 손질 볼 것 같습니까?
지금도 일으키고 있죠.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제 생각에는 이 소득주 성장은 오히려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도 지금 여러 가지 부작용은 뭐 이미 벌써 많이 이야기가 돼서 700만 그 자영업자들이 엄청 어려운 상황에다가 그다음에 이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더욱더 좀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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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것에 대한 처방을, 그러니까 이게 보수 진영에서는 이들에게 다시금 경제 활력을 일으키기 위해서 이 소득수 성장이 임금의 문제가 아니라 생산의 문제로 이렇게 하려고 그럴 텐데, 이 사람들은 그것을 코로나 때 지금 이미 벌써 100만 원씩 주겠다까지 이야기 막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예, 예,
플러스해서 아마 이 자영업자에 대한 지원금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곧바로 시즌 2로 나오는 이야기가 코로나에 대한 위해서 자영업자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소득주 성장을 더 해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소비할 수 있는 여건을 더 말아주면 이 식당들도 살아날 수 있다. 이런 쪽으로 갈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최저임금 부사에 더욱더 가속화시켜서 문 대통령이 그것을 조금 연기했던 걸 더 가속화시켜서 최저임금도 더 많은 최저임금도 더 이번에 더 가속화시킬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예, 사람 심리가요. 공짜로 주면 어쩐지, 예?
그럼요. 네.
반갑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사실 그 국민 주머니에서 나가는 게 되돌아오는 건데 그것도 정부 수수료 떼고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럼요. 네. 네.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니까 반갑지.
그렇죠. 네. 네.
예? 이래서 여기에 너무 길들여지면 그 다음에 이게 어떤 경제 체제로 가냐면 뭐야, 배급 경제 체제로.
배급적인 그런 거죠.
예?
네.
그게 뭡니까? 사회주의적인 통제 경제 체제로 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이러면 경제 활력은 근본적으로 없어지지. 그래서 뭐 전번에도 보니까 그 비판하는 뭐 사람들이 그 비판하는 문구 중에 뭐 문차베스 뭐 이런 말도 하고 하더라고.
네. 네.
근데 차베스, 예, 이 마두로 이런, 예, 베네수엘라 이 경험 이것을 우리가 지금은 국민들이 그걸 굉장히 비난하지만 거기 젖어가면요, 정부 의존도가 점점 높아지면 오히려 문 대통령한테 유리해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네. 마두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마약처럼. 그러니까 이게 처음 들면 달잖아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안 주기 시작하면 욕하게 돼요. 그러니까 계속 더 그걸 계속 줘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게 계속 이제 매몰되기 시작하면 국민들은 더 많이 주는 나라, 더 많이 혜택을 주는 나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뭐 그러다 보면 점점 더 국가 경제는 어려워지고 경제 동력은 침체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걱정되는 이유가 뭘, 처음으로 제가 가장 먼저 어젠다 중에 우리가 경제 문제를 제가 제안했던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코로나 이후 코로나 이 사태 때문에 이 제조업 국제사회의 제조업 그 사슬 체인이 지금 망가졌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두 번의 경제 위기, 금융 위기와 이 위기 때 같은 경우에는 금융 자체 위기였다면 상부 구조의 문제였었는데, 이제는 제조업이라는 가장 밑에 밑바닥의 문제가 이것이 문제가 돼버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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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더 폭깊게, 훨씬 더 광범위하게 지금 이 여파들이 올 텐데, 이것을 위해서 그냥 돈 노름으로 좀 해결하려고 그런다는 거잖아요.
예.
굉장히 위험한 이제 상황이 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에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 진보, 자기들 언필칭 진보라고 그러면 이 사람들 미래지향적이어야 되잖아. 그건 무슨 말이냐.
그렇죠.
우리의 차세대들이 보다 더 나은 나라에서 살도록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하는 거 보니까 미리 우리 차세대들의 그 돈을, 그러니까 그 빚을 우리가 당겨서 우리가 빚내서 써.
네. 네. 그렇죠.
그 다음 나중에 당신들 갚으세요. 이런 식이 되면 이거는 정말 아주 나쁜 <laughs> 그런 선조가 되는 거죠.
네. 정말 나쁘죠. 예.
근데 여기 대해서는 좀 정부도 고민해 줬으면 좋겠고, 또 하나 뭐 이제 이거는 이 박사님 또 전공 분야이기도 한데 대북 문제, 외교 문제, 또 안보 문제, 여기 이건 또 어떻게 전개될 것 같습니까?
네. 예. 저도 이제 오늘 아침에 여러 가지 진보 진영의 사람들이 이야기 나온 언론들을 좀 보고 나니까 곧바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이번 총선 결과가 문재인 정부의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지지와 승인을 이야기하는 거다.
예, 예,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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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 이 문제에 대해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남북 간의 협력 사업을 추진할 필요가 있다.
음, 음, 음,
먼저 방역 사업부터 시작해서 그 보건 사업부터 시작해서 보건, 관광, 인프라 사업으로 확대하면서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음, 음, 음.
아, 이게 뭐 그런 앞으로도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열심히 거기에 대해서 푸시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좋습니다.
음,
뭐 주려고 그러면 줄 수 있겠죠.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구조적으로 유엔에서 제재 상황이 걸려 있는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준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냥 못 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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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업이 가서 사업을 해야 되잖아요. 건강사, 관광사업 현대가 해야 되잖아요. 그럼 도로, 철도, 도로 놓는데 우리 공무원이 가서 놔줍니까?
예, 음,
다 가서 우리 업체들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업체들 하는 협력 업체들은 다 국제 제재에 걸립니다.
음, 음, 예.
그러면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 대기업들이 다 엉망이 돼버릴 수 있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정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를테면 친북 정책, 친중 정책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뭐 흔히 또 친대륙 정책, <laughs> 그다음에 그러니까 해양 세력들은 배격하고, 응?
그렇죠. 네.
그러니까 대륙 세력들하고 손잡는다. 근데 수천 년 동안 대륙 세력하고 손잡아가지고 뭐 우리한테 이익이 됐습니까? 어떻습니까?
아무 그거는 뭐 이미 그 역사가 증명하던 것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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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사대했던 중국을 사대해서 대한민국 어떻게 살았습니까?
음,
사실 정말 못 먹고 살고 하루에 한 끼 먹고 두 끼 먹고 지금 우리 뭐 가끔 이제 방송에서 나오는 아프리카 사람들 사는 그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음,
우리 뭐 슬프다고 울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보보시오. 박제가의 북학이만 봐도 봐서 그때만 조선시대만 봐도요.
예, 예, 음,
중국 그렇게 살았었어요. 그때 우리가 중국 그 떠받치고 살 때예요.
음,
북학에 보면 박제가가 그러잖아요. 중국의 성벽을 봐라.
음, 음,
얼마나 멋지고 뭐냐면 감탄하는 대한민국은 어떻게 됐어요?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그랬던 북한 그 중국과 관계인데 그렇게 갈 수 높다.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코로나 이후 사태를 보게 되면 자유진영과 이 독재 진영 간의 이 싸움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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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이 투명한 사회와 불투명한 사회 간에 이게 이제 협력을 하더라도 투명한 사회들끼리 자유진영의 사회끼리만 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 이럴 때 과연 대한민국이 중국이나 북한이나 러시아와 우리가 연계를 강하게 될 때 국제사회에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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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문제가 뭐냐. 이제까지 이제 검찰 개혁이 굉장히 저 사람들이 강조했던 거죠.
네.
그런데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압도적으로 저 사람들이 많은 의석을 확보해 버리니까 지금 어떻게 구도가 되냐면 지금 사법부는 인사권을 행사해가지고 사법부 사실 정권 측에서는 우리 사람이다 이렇게 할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우리 편 사람이다 이러는데 또 그 사법부조차도 이번에 워낙 압도적으로 이기니까 또 기가 질릴 수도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더 눌릴 수도 있고 이래 되는 상황에서 입법부를 완벽하게 저 사람들이 장악했단 말이지.
그렇죠. 네. 네.
이래 되면 입법, 사법, 행정권 그 위에 문 대통령이 군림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사람들이 못할 게 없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문 대통령이 못할 게 없는데 특히 검찰개혁, 예?
네. 그렇죠.
그 윤석열 검찰이 그동안에 이제 대통령 측근 인사들 말이죠.
예.
청와대 인사들 잡아가지고 무더기로 기소하고 이랬는데 이 상황이 이제 <laughs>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그러게요. 그러니까 저도 오늘 아침에 이게 진보 진영의 사설을 하나, 언론의 사설을 보니까 딱 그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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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 어,
국민의 명령은 검찰 개혁을 가속화하라는 것이었다.
어,
그 sentence가 딱 나와요.
음, 음,
그거죠. 이제 그렇게 해석할 거예요. 그럼 그렇게 나갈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서 뭐 우리가 가장 걱정하고 했던 이 공수처법, 이게 이제 현실화 될 거고, 공수처장부터 시작해서 그 인맥인 사람들을 전부 다 이제 본인들에게 유리한, 여당에 유리한 사람들로 놓게 될 것이고, 그러면 공정하게 심판할 수 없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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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국가는 공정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공정성이 무너지는 국가는 이제 국가로서의 기능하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것이 독재 국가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공정은 문 대통령 정부가 가장 강조해 맞지 않는 덕목 중에 하나가 평등, 공정, 그다음에 정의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예?
네.
근데 저 사람들 하는 거 보면 왜 우리가 하는데 왜 말이 많아 이거거든. 뭐냐면 조국 그 많은 혐의가 있는데도 대통령이 아, 나 그 사람한테 개인적으로 참 마음의 빚이 커.
네. 네. 빚이 있다는 거예요.
이러거나 뭐 여러분 그러니까 조국을 이제 우리 놔줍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전부가 그렇게 돌아가가지고 조국이 마치 우리 저 독립운동에서 희생당한 사람 같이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게. 네. 네. 네.
이래서 공수처 이제 아마 저 설립을 굉장히 이제 서둘 거예요. 그래서 7월 15일인가로 아마 목표가 됐을 텐데 서두르면 거기서는 검찰에서 수사하던 것도 갖고 와 이래서 자기들 수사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예, 그렇고 검찰, 검사, 판사 전부 자기들 손에 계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러면 조국이는 이제 다시 회생하고, 예?
그렇죠. 예.
그다음에 윤석열 검찰이 지금 다시 이제 수사 선상에 오를 수도 있겠네요.
뭐 공공연하게 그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윤석열과 장모 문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곧바로 뭐 수사에 들어갈 거다라고 뭐 공공연하게 이야기한 사항이라서 아마 그렇게 해서 윤석열이란 그 정권을 겨누고 있는 비수들은 제일 첫 번째로 이제 그걸 이제 제거해 낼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차츰차츰 국민들이 정치적으로 벌써 지금 명분을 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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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국부터 시작해서 이번에 여러 가지 사태들에 대해서 명분을 줬다.
음, 음, 음,
정당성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음.
그러면서 뭐 자유자재로 이제는 법 걱정하지 않은, 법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모든 일들을 할 가능성이 높다. 뭐 울산에서 선거 부정 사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사태 됐다.
근데 울산 사태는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이 선거에 개입한 거 아니에요.
그럼요.
예?
네, 네.
이랬는데도 지금 저렇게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그렇게 불리한 게 있어도 그냥 무시해버려요.
네.
무시해버려요. 누가 감히 우리한테 덤벼 이건데 권력이 이렇게 극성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제 두 가지 해석이 납니다.
음, 음,
첫 번째로는 국민들이 그야말로 이번에도 명확하게 갈라지게 돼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는 정권의 떡고물을 얻어먹는 계층과 그러고 나서 정의롭고 미래를 생각하는 부류가 완전히 나눠지게 되는 거죠.
음, 음, 예, 예, 예.
실제로 이번에 지역 구도의 지역주의가 다시 되살아났다라고 뭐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장본인이 누구였습니까?
음, 음,
이렇게 만든 장본인이 누구였습니까? 사실은 이게 만든 것이 문정권 아닙니까?
음,
이게 조국 사태부터 광화문에서 서울을 반으로 딱 갈라놓기 시작해서 우리 국민, 너네 국민 나눈 게 문재인 아니었습니까?
음, 예, 예,
그것이 이제 이번에 선거로서 이렇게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점점 더 이런 식으로 이제 국민들도 갈라질 가능성이 높고, 그것을 또 이것을 다스리려는 통치 비용은 점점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음,
이게 명분이 정당성이 떨어지는 권력은 점점 더 거기에 대한 강압적인 권력, 통치 비용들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강압적이든지 사탕을 주든지 두 개가 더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예, 예,
그것이 보상이든 처벌이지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통치 비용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음,
그 통치 비용은 어디서 나느냐?
음, 음.
국민의 세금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거죠. 악순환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건 자기들이 여당만 해서 180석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자기들한테 그야말로 복음입니까? 아니면 다른 무슨 부담이 올 수 있을까요? 또?
우선은 뭐 달 겁니다.
음,
달 건데 아직도 시간이 많이 일단 앞으로 시간들을 보게 되면 우선 이제 이렇게 앞서 저희들이 전망하고 있는 이 독선적인 정책들을 추진하게 되면 분명히 부작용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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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랬을 경우에 여러 가지, 그런데 예전에 이게 균형일 경우에는 너네들도 책임 있다 소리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요. 예, 그렇죠.
야당이다. 근데 이제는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게 돼버리잖아요.
음, 음, 예,
그렇게 되면 고스란히 그 책임을 다 떠안아야 되는 상황이다 라는 게 첫 번째.
음,
그것 때문에 아마 그것도 양날의 칼이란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첫 번째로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과연 이 180석짜리 진보 정당이 앞으로 영속 가능한가, 지속 가능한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주의 있게 봐야 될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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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러니까 문 대통령은 이제 임기가 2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 다음에 지금부터 이제 관심은 전부 차기에 누가 될 것이냐.
네. 그렇게 되겠죠.
근데 워낙 이제 압도적으로 승리했으니까 우리 중에 누가 나가면 무조건 된다. 만약에 그런 분위기가 되면 거기서 차기의 유력 주자가 부상한다면 시선이 그쪽으로 다 몰리겠죠.
그렇죠. 네.
그럼 문 대통령은 상당히 외로운 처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지금 보게 되면 이게 정치 여의도의 삼법이라는 것이요, 이 공천과 완전히 연계되어 있거든요. 공천 끝나고 나면 일단 거기에 대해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다음 공천을 안 합니다.
<laughs> 그렇죠. 음, 음,
그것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에 청와대 출신들 23명, 그중에서 12명이 당선됐지만 어쨌든 이 청와대 출신들 대거 집어넣고 친문 세력들을 이번에 국회에 많이 집어넣으려고 했다는 것이 그 우려 때문에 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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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지라도 여전히 이낙연계가 있잖아요.
음,
그리고 나서 또 이재명계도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박원순계도 있잖아요.
음.
이런 여러 가지 분화들이 있어요.
정세균 선생은 뭐 욕심이 정말 없을까?
모르죠.
아, 그분도 욕심이 평소에 그 대권에 대한 욕심이 많다고 그래요.
뭐 있다고 그랬었어요. 예, 있어요. 뭐 근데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그 당내 여러 가지 계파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이 이제 본격적으로 총선이 끝나고 나니까 2022년을 앞두고 굉장히 이제 뛰기 시작할 겁니다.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사실은 당내에서도 이 진보 여당 내에서도 굉장히 원심력이 작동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래서 한 벽에 몰아주면 우리 중에서 이기면은 대권 딸 수 있겠다고 생각하게 되면 왜 굳이 내가 여기 있느냐, 이 당에 있느냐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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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면 내부에서 이제 원심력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그것이 내부에서의 분화로 이루어질 가능성도 있다.
음,
이것이 예전에 2004년 탄돌이 때, 탄핵 정국 때 153석인가 땄어요.
어, 예, 예,
유일하게 그때 이제 이 진보 정당들이 그때 과반수 이상을 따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2006년 되니까는 다 분화가 되잖아요.
음,
그래서 70석까지 팍 떨어지게 돼요.
음, 음, 음,
나중에 물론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다시 다 뭉치긴 합니다만 뭐 사상 역대 유례없는 표차로 지게 되죠.
음,
정동영 씨가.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때도 비슷하게 가는 거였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번에도 과연 180석의 거대 진보 정당이 과연 이 잘 조율돼서 한 몸으로 갈 거냐, 아니면은 내부에서 분란이 일어날 것이냐, 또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에 많이 당선된 사람들 이를테면 문돌이라고 할 수 있고, 탄돌이니까 <laughs> 문돌이 할 수 있는데, 어?
코돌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코로나 사태로 코돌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코로나 사태, 오케이. 근데 이 사람들 과연 문 대통령에 대해서 의리를 얼마나 지켜줄 것인지, 아니면 문 대통령이 정말 이 뭐야 풍요 속에 빈곤한 처지가 될지, 이거는 한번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끝으로 미래통합당 이쪽에서는 야권에는 말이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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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차기 주자가 지금 씨가 말랐다고 그래요.
그렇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걸 이 난국을 헤쳐나가야 될지.
네. 뭐, 그러니까는 뭐 저도 뭐 막막하기는 <laughs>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다시 제로베이스 다시 시작하는 거죠.
예.
어쩌면요, 조금 별로 큰 희망이 아닌 작은 희망 하나를 부여잡고 안 될 희망 부여잡고 있는 것보다 지금 아예 새로운 품종으로 다시 시작하는 것도 있을 수도 나을 수도 있거든요.
예. 아, 그렇지. 오케이.
그렇게 된다면 지금은 사람도 다시 발굴하고 있을 겁니다.
예.
간절하게 어느 곳인가 나라를 생각하고 나라의 국가 경영을 고민하고 부딪히면서 사람들과 만났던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그런 사람들을 발굴해내고 그 사람들을 당에서 영입해내고 그분들을 잘 키워내는 그런 정당이 돼야 되겠죠. 이제 플랫폼 돼야 된다고 생각해 봅니다.
예, 그러니까 뭐 다시 또 이순신 장군 말씀처럼, 뭐 상류 12, 예?
네. 네.
미신 불사. 아직 배가 12척이나 있고 저는 아직 이 미신 아직 살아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런 거나 마찬가지로 용기를 내가지고 아니 뭐 100석 정도 되면 많지.
네. 아, 그럼요.
예, 많고 이런데 이제 문제는 얼마나 절실하게 생각하고, 예, 얼마나 이를 악물고 얼마나 자기 희생을 할 각오를 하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이것이 패배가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뭐 어쩌면은 이렇게 이제 바닥에 닿았으니까 물에 빠져서 이제 바닥에 닿아야지 이제 다시 물 밖으로 나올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 어쩌면 이렇게 중간에 허우적대다가 힘 뺀 것이 지금까지 시간이었다면 이제 푹 가라앉아서 이제 바닥을 쳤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뚫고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
<laughs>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 발에 힘을 주고 어디로 올라갈 거야? 삐딱하게 올라가면 계속 물속에 잠깁니다. 그러니까 곧바로 튀어 올라갈 수 있게 방향 조정 잘해서 나갈 수 있게 우리 보수 진영도 마음도 합치고 며칠만 슬퍼하고 다시 보면 힘을 합쳐야죠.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이겨야지 나라를 살리고 우리 자식들에게 좋은 나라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는 거니까 다시 또 마음도 합쳐야 될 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예. 예. 여러분 용기를 가지십시다. 예, 그리고 다시 우리가 스스로 승리를 다짐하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